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오늘 jury duty 받았어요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, 배심원하라고 연락받았어요. 미국 시민권 따기 전에는 몰랐던 건데 미국 시민권을 따잖아요. 그러면은 꼭 그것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배심원 일을 꼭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남자들이 군대를 꼭 가야 되는 것처럼 이 미국 시민에 꼭 해야 되는 업무예요. 그러니까 꼭 해야 되는 것. 그러니까 저처럼 시민권을 후천적으로 받은 사람이나 아니면 태어나서 여기서 선천적으로 받은 사람이나 이것을 꼭 해야 되는데 이 배심원 일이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이 문화가 되게 웃긴 게요. 제가 여기서 미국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직원들을 보잖아요. 직원들이 이 통지서를 받잖아요. 그럼 패대기 쳐요. 아씨 짜증나 이러고. 왜 그러냐면은 이 주마다 카운티가 또 도시마다 카운티가 다르잖아요. 그 카운티에 있는 그 방청객으로 배심원은 꼭 가야 되는 건데 그게 작게는 뭐 일주일, 길게는 뭐 몇 개월씩 거기서 그 일을 해야 돼요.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서 해야 돼요. 근데 이거 갈 때마다 공짜로 하는 게 아니라 시간당 20달러, 뭐 25달러 이렇게 준대요. 회사를 가건 못 가건 돈을 받잖아요. 특히 이런 일로 빠진다 그러면 회사에서 당연히 돈을 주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 꼭 민방위 훈련같이 꼭 해야 된다. 나라에서 불러서 가야 된다. 그러면은 회사에서 당연히 빼주듯이 이것도 꼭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저처럼 salary 말고 hourly나 아니면은 뭐 파트타임 이렇게 아르바이트생 같은 경우는 자기의 돈을 포기를 하고 일당을 포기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시간당 20달러를 주는 거거든요. 20에서 25달러. 근데 그게 좀 작은 돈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혀 안 가려고 그래요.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안 가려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법으로 규정돼 있어요. 안 가면 안 돼요. 안 가면 깜빵에 가요. 깜빵에 가고 그리고 벌금도 물어야 되고요. 이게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닌 거예요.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<laughs> 직원들이 자기가 이 jury duty를 받았다는 걸 다 함구로 해요. 왜 그런지 아세요, 여러분? 그걸 했는데 안 간다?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어요. 깜빵에 갈 수 있다고. 깜빵에 한 10일 정도 구금을 되는데 직원들이 서로를 못 믿는 거예요. 왜냐면 그걸 말했다가 이 친구가 경찰한테 찔러버리면 얘는 끌려가는 거거든요. 입을 싹 닫아요. 자기가 그걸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. 근데 우리 직원들이 이거를 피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. 이 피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거 편지로 받잖아요. 그러면 그 채로 그냥 쓰레기통에 짝짝짝 찢어가지고 버리래요. 자기 이름 안 나오게 짜짜짜짜짜짜 찢어가지고.
그러면은 자기가 한다고 했는지 안 한다고 했는지 트래킹, 그러니까 추적이 안 된대요. 그러니까 못 잡는데요. 근데 바보같이 간다고 사인을 하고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간 때까지 돼가지고 안 간다? 그러면 이 사람처럼 벌금하고 다 물어야 되는 거예요. 한 21살짜리 청년이 그걸 받았어요. 배심원을 받았어요. 근데 자기가 간다고 사인을 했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검사한테 간테까지 당해가지고 그 법정에 꼭 출석을 해야 되는데 그날 1시간 늦잠을 잔 거예요. 깨어나서 보니까 벌써 1시간 늦은 거예요. 그래서 구글로 검색을 했대요. 가도 되나 안 가도 되나. 근데 안 가도 된다라는 답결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안 갔대요. 그러다가 바로 경찰서 연행이 돼가지고 10일 동안 구금이 당하고요. 그리고 150시간 커뮤니티 서비스인가 그 수업을 일수로 해야 됐어요. 150시간. 150시간 더 이상인가? 아무튼 확실하지 않아요. 제가 또 그 article 봐야 되는데 뉴스 봐야 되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아무튼 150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벌금도 물었고요. 법정에 가가지고 늦게 와서 아예 못 와서 죄송합니다라고 사과까지 하고 그 다음에 풀려났대요. 10일 동안 다 채우고. 여기는 정말 그게 강한 것 같아요. 제가 그 뉴스 이야기를 우리 직원들한테 얘기해줬더니 정말 재수가 없다고 왜 사인을 하냐고 역시 kid 아이라서 멍청하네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그거 꼭 갔어야 됐는데 못 가가지고 그렇게 됐어요. 불쌍하죠. 어린 나이에 깜빵도 가고 배심원 그거 안 해가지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요, 이게 조금 재밌는 게 뭐냐면 하도 이제 미국 시민권을 딴 사람들이 많잖아요. 후천적으로 딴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런 규제도 있더라고요. 영어를 이 법정 언어를 이해할 수 없는 정도 수준이면 오지 않아도 됨, 이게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거에다 체크해가지고 안 갈 거예요. 사실 제가 영어 실력이 완전 바닥도 아니고 완전 윗바닥도 아니고 아무튼 어중간하거든요. 말을 서로 주고받고는 말을 되는데 법정 용어는 잘 모르겠어요. 사실 저는 궁금해서 가보고 싶긴 해요. 근데 우리 직원들 얘기 들어보니까 갱스터라든지 살인사건에 휘말렸을 때 제가 보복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조금 무섭더라고요. 근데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, 배심원들. 근데 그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해요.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은 깡도 생기고 그러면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. 근데 이게 매년마다 날라와요. 사실 제가 이게 두 번째 받은 거거든요. 미국 시민권 따고. 그냥 제레미도 몇 번 가긴 했어요. 제레미는 아빠도 가고. 그냥 다들 파김치가 돼서 오더라고요. 진짜 그거 정독해야 돼요. 그 사건에 대해서 계속 들어야 되고 감정이입이 되고 하루 이틀 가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몇 주에서 몇 달을 가야 되니까 죽어버리겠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어쨌거나 저는 탈출구가 있어서 안 가도 되니까 좋긴 한데 재밌는 거죠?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이 배심원을 강제성이 없는데 여기서는 강제성이 있어요. 민방위훈련처럼 꼭 동원하듯이 꼭 동원을 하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물어봤더니 직원들이 뭐라 그러냐면 작은 민사사건이나 형사사건은 이 배심원 제도가 없대요. 근데 점점 점점 규모가 커지는 사건 있죠. 예를 들어 살인이나 큰 범죄 그런 거에는 무조건 배심원을 끼고 한대요. 아니, 그런 큰 범죄 같은 경우는 그냥 재판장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작은 재판을 재판장이 하고 큰 재판은 배심원들이랑 같이 해야 되는 거래요. 되게 신기하죠? 그래서 그렇게 되게 엄청난 연도수가 나오나 봐요. 몇백 년형 뭐 이렇게. 여러분들이 저라면 어떡하실 것 같아요? 배심원 나가실 건가요? 아니면 안 나가실 건가요? 그럼 어쨌거나 영어 안 된다 이렇게 표시하고서 안 나가려고요. 좀 속 편하게. 사실 집에서 그럴 시간에 쉬는 게 낫지 가고 싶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체력적으로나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고 며칠을 몇 달을 가야 된다는 것도 힘들고. 저는 안 가려고요. 그럼 여러분 안녕.